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만삭이 될 때까지 잘 이용한 임산부 꿀템을 한번, 별건 아니고 그냥 제가 배가 많이 나올 때까지 정말 잘 이용한 그런 아이템들을 한번. 먼저 이 튼살 크림들, 임신 완전 초반에는 아토팜 튼살 크림을 선물 받아서 그거를 잘 썼고요. 얘는 이제 선물 받아서 쓰게 된 예비맘 크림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짜서 쓸 수 있는 타입이고, 얘는 살성 크림이라고 해서 튼살 크림보다 튼살 방지에 좋다고 해서 제가 인스타그램인가 어디서 홍보를 보고 한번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두 통을 쓰고, 얘는 이제 저희 형님이 선물을 해주셔서 또 이거 세 통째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부터는 날씨가 추워지면서 좀 많이 건조한 것 같아서 오일도 같이 섞어 바르고 있는데, 필라랑스에서 나오는 오일은 너무 비싸서 못 샀고요. 대신 눅스 이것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이 살성 크림에다가 오일을 조금 섞어서 거의 한 이 대 일 아니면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몸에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 얘네 세 개 다 잘 쓰고 있는 튼살 크림입니다. 다음은 샴푸인데요. 이 아베다 인바티 울트라 어드밴스드, 얘가 리치랑 라이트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저는 라이트를 선물 받아서 얘를 써봤어요. 임산부 샴푸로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얘를 쓰면 머릿결에 힘이 생기고 뿌리가 살아나서 뭔가 볼륨도 사는 느낌, 머릿결도 좋아지고 특히 머리가 잘 안 빠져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잠옷, 이게 거의 피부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여기 좀 많이 늘어나고 보풀도 좀 많이 생기고 했긴 한데, 제가 여기 신혼집 들어와서 오빠랑 동네 산책을 하다가 자주를 들어갔어요. 근데 자주에서 그냥 둘러보다가 그냥 나가기가 좀 그래서 어? 잠옷 이거 하나 살까? 해서 그냥 갑자기 산 잠옷인데 이걸 산 이후로 이것만 입어요. 이게 지금 한 삼 년이 됐는데도 완전 짱짱하고 내 몸에 그냥 착 달라붙고, 지금 제가 만삭이라서 배가 엄청 이렇게 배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도 전혀 무리 없이 완전 잘 늘어나요. 이 로브, 겨울에 추운데 얘만 입고 있으면 추우니까 수면 로브를 한 두 개 정도 사서 번갈아 가면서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습기. 이 가습기는 가열식 가습기예요. 그냥 일반 가습기, 기화식 가습기 다 써봤는데 가열식이 짱인 게 이게 물을 가열해서 증기를 내뿜는 거라서 방도 좀 따뜻해지는 것 같고, 일단 관리법이 진짜 쉬워요. 얘를 이렇게 열면 살짝 밥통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소재가 다 물로 그냥 휘리릭 씻어도 되는 소재라서 관리도 엄청 쉽고 안에 필터도 없어요. 필터 오염, 필터 세척 이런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여기 물때가 좀 끼면은 구연산 한 스푼 넣고 여기 또 청소 버튼이 있거든요. 클린 이런 버튼 이용해서 세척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다음은 섬세이 에어샤워라는 바디 드라이어인데요. 이거는 제가 임신하자마자 사준 건데요. 솔직히 임신 초반에는 그냥 내가 손이 어디든 다 닿으니까 얘가 그렇게 좋은가? 이 정도까지는 못 느꼈었는데 점점 배가 나올수록 씻고 나와서 발까지 손이 안 닿는 거예요. 배 밑에도 닦기가 힘들고 한데 이제 딱 샤워하고 나와서 여기 올라가서 몸을 말리면 물기도 되게 빨리 마르고 손이 안 닿는 곳까지 구석구석 잘 말라서 진짜 요즘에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일 등 지금은. 이렇게 버튼도 엄청 간단해요. 얘는 바람 세기, 전원, 따뜻한 바람. 그리고 또 향기 필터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 카트리지를, 저는 이제 임산부라서 딱히 향은 필요가 없어서 얘는 안 쓰고 있고, 나중에 출산을 하면 이제 이 향기까지 넣어서 사용을. 안방 화장실 바로 앞에 젤을 놓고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몸을 말리고 있어요. 다음은 body pillow. 배가 점점 많이 나올수록 이제 베개 없이 자는 게 힘들잖아요. 제가 얘를 또 호캉스 가서 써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산 제품인데 맘스허그 거고, 이게 H형이 있고 이렇게 제가 산 것처럼 칠자형. <clears throat> 근데 저는 H형은 앞뒤로 너무 길게 막혀있으면 답답할 것 같아서 이 칠자형 사봤는데, 배가 뭉칠 때는 이제 이쪽으로 배를 좀 대고 자다가 또 다리가 아프면 이쪽으로 몸을 틀어서 여기 다리를 올리고 자고, 한쪽은 배랑 가슴, 한쪽은 이제 등을 받쳐주니까 엄청 편안하게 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추천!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산부용 타이즈. 얘는 레깅스랑은 또 다르게 그냥 면 타이즈인데요. 발이 있어요. 레깅스는 발이 없잖아요. 저는 이제 출근을 할 때는 이런 타이즈, 면 타이즈를 좀 사고 싶었는데 레깅스는 레깅스도 입어야 되고 양말도 또 따로 챙겨야 돼서 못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이 임산부 타이즈를 알게 되고 나서 얘를 네 개를 사서 월화수목 또 하루는 그냥 손빨래해서 입고, 여기가 앞부분, 배, 배 부분이 엄청 널널하게 돼 있어서 만삭까지도, 지금 만삭, 제가 지금 출산이 이 주가 남았는데 지금도 너무 편안하게 잘 맞고, 이렇게 단추를 끼울 수 있는 고무줄이 들어있어서 배가 많이 안 나온 분들은 이 고무줄을, 여기 단추가 어딨지? <laughs> 여기 이렇게 단추도 두 개나 달려있어서 여기에 내가 원하는 만큼 당겨서 단추 채워서 내 배 사이즈에 맞게 입고 다닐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샐러드 두 개. 엄청 무거워서 여기가 팍 끊어져 버렸어. 남은 반찬들은 락앤락에 잘 넣어놓고 이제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잘 먹겠습니다.
얘는 바닐라. 별로 안 달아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삼십팔 주가 돼서 출산 가방을 한번 싸보려고 해요. 원래는 삼십 주? 한 삼십오 주 지나고 나서부터는 언제 출산을 할지 모르니까 미리 싸두라고 했는데 출근하고 놀고 하다 보니까 벌써 삼십팔 주가 됐어요. 근데 어제 밤부터 살짝 가진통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서 무서워서 출산 가방을 오늘은 싸놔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저는 병원이랑 조리원에 가져갈 거를 그냥 한꺼번에 싸려고 하거든요. 지금 여기 트리트먼트가 들어있어서 얘를 그냥 바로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샤, <laughs> 바디 샤워 티슈도 들어있었어. 얘도 가져가고, 그리고 마스크는 하나 들어있는데 얘는 더 챙기고, 일단 생각나는 거 먼저 챙겨와 볼게요. 맘스 안심 팬티 두 개를 챙겼어요. 벌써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캐리어 사분의 일이. 여기를 빼고 어차피 쓸 거니까 마이비데. 그리고 이건 친구가 줬던 있는 오버나이트, 그리고 수유 패드. 가위. 가위는 저 맘스 안심 팬티를 벗을 때 아프다고 해서 얘로 그냥 그 옆에 이렇게 싹싹 잘라주면 훨씬 벗기가 쉽다고 해요. 그래서 가위도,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로션, 튼살크림, 바디 오일, 립밤. 입술이 엄청 건조하다고 해서 립밤은 진짜 없으면 안 돼요. 머리 감고 할 거, 에센스, 클렌징 이런 거 챙기고, 는 조리원에서 더 택배 주문하면 되니까 일단은 다섯 개만 챙겨봤어요. 얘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까지. 조리원에는 사실 다 있어서 이거는 이제 병원에서 씻을 수 있으면 얘로 씻으려고요.
음,
가습기, 레깅스, 텀블러, 빨대.
지금 친구가 집에 놀러 왔다가 이제 가고 저는 젖병 세척을 해보려고 합니다. 열탕 소독까지 하나라도 끝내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먼저 지금 세척을 해놨고 이런 젖꼭지, 병, 그리고 쪽쪽이 이런 것도 한꺼번에 하는 김에 그냥 열탕 소독을 쫙 해서 지퍼백에 보관해 놓으려고요. 그리고 이게 원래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려고 했다는데 이 구하기 힘든 얼스 턱받이 이거를 친구가 선물로 주고 갔어요. 색깔도 너무 예뻐요. 라봉이 남자아기라서 보라색으로 골랐다는데 완전 취향 저격.
아니 지금 얘를 여는데 이렇게 열리는 줄 알았는데 여기를 가위로 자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맞아? 뻔해요. 얘도 열탕이 되는지 더블하트 보니까 젖병, 젖꼭지, 캡, 후드 다 열탕 오케이 돼 있어서 그냥 다 해버리려고요. 또 열탕 소독 전용으로 할 냄비를 이렇게 샀거든요, 미리. 여기다 미리 물을 팔팔 끓여 놓을게요. 이거 하는 동안은 진짜 막 내 손도 너무 뜨겁고 이런 쪽쪽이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했어요, 다. 지퍼백에 넣어서 보관을 하려고요.
목 졸라버리고 싶었는데
현주가 준 선물.
깨달았어.
짜잔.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이거는 아가씨가 준 양막 주머니. 여기 애, 애기가 들어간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 이렇게 작은데?
뭔 소리야, 씨. 내 손목 안 대고 왔구만 그냥.
아, <laughs> 여기 애기 들어가는 거야.
뭘 들어가 들어가기는.
양막 주머니야 이거.
편지도 있어?
어, 읽어봐.
아니잖아.
<laughs> 그리고 이거는 기저귀 가방. 이거 애기 로션. 아, 애기 그러니까 연고, 연고.
아,
그리고 이거 내가 여기 유두에도 발라야 돼.
How do you do?
어, 수유할 때 다쳐가지고 발라야 된대 이거.
그게 들어가도 돼?
왜? 유두?
응.
유두가 뭐? 이상한 아저씨네? 어, 이상한 아저씨네? 아, 유두 돼.
이거 빨리 이거네. <laughs>
아, 냉장고만 한데? 짱 크다.
별로 무겁진 않다.
그래? 위치를 바꿀까? 두 개를.
얘가 일로 가?
아, 잠깐만. 문이 어, 어느 쪽으로 열려?
별이지.
아, 그냥 이게 나은 거야?
그럼.
아, 그래. 내가 내일 하, 해볼게, 소독 이런 거.
됐어? 이게 네가 원하던 그거야?
맘마존. 맘마존 완성이다. 응.